지난달 대구의 한 고등학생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이 학생은 숨지기 전 심리상담사에게 학교폭력 피해를 호소했지만 이 상담 내용은 교육 당국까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었는지 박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A군은 숨지기 석 달 전인 지난 오월 자살 위험 징후를 보였습니다. 이에 학교와 교육청은 부랴부랴 자살 위기 관리위원회를 가동하고 A군이 외부 전문 상담사에게 정신건강검사와 심리상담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A군은 상담 과정에서 학교폭력 피해를 호소했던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상담 기록에는 A군이 중학교 시절부터 심한 따돌림을 당했고 자신이 존재 가치가 없다는 인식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물건을 빼앗아 가기도 하고 비난을 하기도 하고 이유 없이 건드리기도 하고 그 무리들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중학교 삼 년 내내가 지옥이었다고.
A군은 중학교와 같은 재단의 고등학교로 진학했는데 학교와 교육청은 이 같은 내용을 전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상담 이후에 학생 관리 지침이 없는 데다 개인정보라는 이유로 아예 확인하려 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지는 저희조차도 비공개입니다. 문서 자체는 원칙적으로는 못 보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자살 시도 학생을 면밀히 관찰하고 원인을 파악해 제거하라는 학생 자살 위기 관리 지침과도 배치됩니다.
관리위원회 적절한 대응을 하고자 해서 열리는 건데 그게 개인정보로 나와서 공유가 안 된다는 그 말은 좀 납득이 하기 힘들죠.
상담만 하고 사후 관리와 보호는 받지 못하는 유명무실한 시스템 속에서 A군은 학교 폭력 피해를 고백했지만 결국 숨지고 말았습니다. 자살 위기 학생 보호 시스템에 심각한 허점이 드러난 가운데 제도의 대수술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